이게 함성을 이렇게 많이 질러주시니까 네, 제가 더 기죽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저는 이제 제 코미디가 이렇게 조용조용한 코미디, 막 춤을 추고 이런 코미디를 안 하다 보니까 큰 소리를 안 치고, 예. 근데 오늘 제가 여기에 온 거 방금 이제 소개해 주셨잖아요. 네, 인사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, 김병만입니다. 네, 저는 예, 뭐 20살 때 4층에서 떨어져 보고 기절했던 눈 떴더니 병원이고, 예, 그런 떨어지는 경험을 많이 했어요. 꿈으로 꿨어야 키가 클 성격인데 그냥 떨어져 갖고 키가 줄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압력 받아가지고. 네. <laughs> 근데 저만의 이제 가장 큰 고비가 있었습니다. 그 2017년 7월 20일 날 캘리포니아에서 스카이다이빙, 예, 훈련을 하다가 예, 척추가 부러지는 사고를 겪었습니다. 그때 그러니까 520번 만에 점프였어요. 근데 저만 시골 산골짜기에 살아요. 제 친구도 그 학교 늦게 와갔더라고요. 머리 이만큼 타가지고 촛불 넘어져갖고 보트까지 다 타가지고 머리 이만큼 타가지고, 네, 그런 추억이 생각나는데 저보다 나이 훨씬 많이 드셨는데 잘 사는 분이 계시네요. 네. <laughs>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될 때까지 무한 반복을 합니다. 경험을 해보니까 무한 반복해서 안 되는 건 없더라고요. 제가 달인을 한 4년간 달인을 했습니다. 수많은 달인들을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 외줄 타기도 해보고 막 다른 걸 해봤는데 끝까지 가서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단련을 합니다. 단련을 해서 어느 정도 됐다. 투자를 했으니까. 과감하게 도전을 해서 투자를 했으니까 생명수당은 받아야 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저만의 방식입니다. 네. 아, 그리고 제가 그 얘기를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를 하지만 우리 이제 감독님이 잘 알아서 다 편집해 주실 거예요. 편집도 잘 해주실 건데 또 이게 뭐 줄도 딱 그어주잖아요. 저기서부터 틀렸다. 이게 그렇다고 됐고요. 그리고 공채 시험도 7번 만에, 7번 떨어지고 8번 만에 됐어요. 나라는 사람이 과연 개그맨이 될 수 있을까 하면서 정말 그런 고민을 하면서, 근데 제가 개그맨 꿈을 갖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너무 멀리 온 거예요. 다시 자정 490 돌렸는데, 그러면서 옥탑집에 살면서. 근데 그 옥탑집이 100에 15만 원짜리였어요.
근데 그거를 집에서 돈이 급하다고 보증금을 빼서 줘야 된다. 그래서 급하게 보증금 없이 사는 지하방으로 갔어야 돼요. 밤늦게 이사를 가야 돼요. 근데 배낭에 하나 딱 다 넣으면 배낭에 꽉 차요. 밤늦게 12시 넘었잖아요. 그걸 들고 이렇게 가는데 어떻게 보이겠어요? 도둑놈이죠. 저는 진짜 서러워가지고 그냥 다 거지한테. 그러니까 이제 경찰한테 와보라고 해서 왜요? 아니 와보라고 지금 뭐 하는 거야? 그래서 아니 이사 가는 거야! 막 화내면서 누가 이사를 이렇게 가냐고. 내 재산이 이거예요. 내 재산이. 그러면서 화낸 적이 있어요. 다 빼보니까 속옷이랑 이런 거 나오잖아요. 근데 그걸 초라하게 다시 넣었죠. 근데 그런 거를 이를 다물고 악 다물고 뒤돌아가지 않고 그래 니네 이랬지 봐. 열심히 달려서 지금 수가 많자고 경찰서로 특강 다닙니다. 네.